안녕하세요. 시대에듀 사회통합프로그램 종합평가 영주용 귀화용 실전 모의고사 문제풀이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제1편의 영역별 연습문제 중에서 기본과정 연습문제의 지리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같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수도권의 인구 집중 문제를 해결하고 국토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도시는 1. 서울특별시, 2. 인천광역시, 3. 제주특별자치도, 4. 세종특별자치시. 수도권 하면 이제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서울, 경기도, 인천을 말하는데요. 특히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울에는 정치, 경제, 문화, 역사의 다양한 기관들이 존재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중심지이다 보니까 서울에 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면서 인구가 집중되어서 생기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 또 여러분 그걸 보시면 서울에 사는 사람이 1,000만 명이거든요. 서울에 사는 사람이 1,000만 명이고요. 그리고 경기도에 사는 사람이 1,300만 명. 그리고 인천에도 300만 명 정도가 살고 있습니다. 인천에도 300만 명. 자, 이렇게 보시면 한국의 전체 인구를 5천만 명 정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5천만 명 중에서 지금 보시면 수도권에 2,600만 명이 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넓지 않은 대한민국 땅 중에서도 수도권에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모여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수도권 지역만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국토, 나라의 땅을 골고루 발전시키기 위해서 균형 있게 여러 곳이 골고루 발전할 수 있도록 균형 발전을 위해서 만들어진 도시는 어디일까요? 이런 문제인데요. 자, 정답은 4번이죠. 4번. 4번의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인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좀 지방으로 인구를 분산시키려고 하는 거죠. 그러기 위해서 그 국가 행정기능의 일부를 담당하고 있는 그 세종종합정부청사를 세종특별자치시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국무총리실, 기획재정부, 교육부, 고용노동부 등 중앙행정기관과 연구기관이 세종특별자치시로 이전해서 지금 세종특별자치시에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의 행정기관과 그리고 국가의 어떤 연구기관들이 이전해 갔죠. 이사를 해가서 세종특별자치시에 있죠. 이렇게 해서 수도권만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이 충청 지역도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떤 기본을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11번의 답은 세종특별자치시입니다. 12번 도시와 관련 있는 문화유산을 연결한 것으로 옳은 것은 1. 상주 석굴암, 2. 영주 불국사, 3. 안동 도산서원, 4. 경주 하회마을. 자, 맞는 것은 3번입니다. 안동에 도산서원과 안동 하회마을이 있습니다. 자, 서원하면 조선시대의 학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산서원이 있는데요. 여기에서는 뭘 배웠냐면 그 유교에 대해서 유교 학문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산서원이 있고요. 하회마을이 있는데요. 이 두 가지는 모두 유교 문화유산이라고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상주 석굴암 아니죠. 상주 아니고 석굴암은 경주에 있습니다. 경주에 있고 이거는 그 신라시대, 통일신라시대의 불교 문화유산이죠. 자, 영주 불국사, 이제 불국사는 경주에 있습니다. 불교 문화유산이고요. 영주에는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부석사라는 절이 있습니다. 부석사도 불교 문화유산입니다. 사라는 말이 들어가면 이게 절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불교 문화유산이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도시와 문화유산을 바르게 연결한 것은 3번 안동 도산서원이 되겠습니다. 13번 다음 중 강원 지역의 명소가 아닌 것은 1. 설악산, 2. 오죽헌, 3. 춘천 남이섬, 4. 보성 녹차밭. 자, 보시면 강원 지역의 명소, 명소는 유명한 장소, 관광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유명한 곳, 유명한 장소를 말하는데 그것이 아닌 것은 강원 지역의 명소가 아닌 것이죠. 자, 설악산 강원도에 있죠. 맞죠? 오죽헌도 강원도에 있습니다. 여러분, 오죽헌은 그 신사임당과 신사임당의 아들 율곡 이이가 태어난 집입니다. 그 집의 이름이 오죽헌인데요. 신사임당도 이 집에서 태어났고요. 아들 율곡 이이도 이 집에서 태어났습니다.
집 뒤에 까만색 대나무가 많아서 오죽이 까만색 대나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오죽헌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자, 3번 춘천의 남이섬도 춘천 강원도에 있고요. 강원 지역에 있고요. 자, 4번 보성 녹차밭은 강원 지역이 아니고 전라 지역에 있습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강원 지역의 명소가 아닌 것은 4번 보성 녹차밭이고요. 자, 보성 녹차밭은 전라 지역에 위치해 있고 50여만 평의 차밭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곳에서 이제 드라마나 광고도 많이 촬영했다고 합니다. 14번 지역별 관광 명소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인천 강화도 갯벌, 2번 전남 창녕 우포늪, 3번 서울 명동 남대문 경복궁, 4번 강원 경포대 낙산 해수욕장. 자, 옳지 않은 것 어디인가요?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창녕 우포늪은 경상 지역의 명소입니다. 창녕 우포늪은 경상 지역의 명소인데요. 국내 최대의 자연 늪지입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늪지대입니다. 그래서 자연사 박물관이다 이렇게도 말하는데요. 보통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는 식물이나 어떤 생물들을 관찰할 수 있는 곳이라고 합니다. 인천 강화도 갯벌 맞죠? 서울에 명동 남대문 경복궁이 있어요. 맞고요. 경포대 해수욕장하고 낙산 해수욕장은 강원도에 있죠. 그래서 1번, 3번, 4번은 맞고 명소로 옳지 않은 것은 2번 전남 창녕 우포늪이 되겠습니다. 15번 지역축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 전주 세계소리축제와 남원 춘향제는 전라지역의 대표적인 축제이다. 2. 경상지역에서는 평창 대관령 눈꽃축제와 화천 산천어 축제 등이 있다. 3. 충청지역의 대표적인 축제로는 백제문화제, 보령 머드축제를 꼽을 수 있다. 4. 경기지역의 대표적인 축제로는 이천 도자기 축제와 고양 국제꽃 박람회가 있다.
자, 지역 축제가 이제 지리에서 보면 지역별로 축제가 소개가 되고 있어요. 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하나 기억하는 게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것도 문제에 나오기 좋은 부분이어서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전주 세계소리축제와 남원 춘향제는 전라 지역의 대표적인 축제이다. 전주, 남원, 전라 지역이죠. 그래서 맞고요. 경상 지역에서는 평창 대관령 눈꽃축제와 화천 산천어 축제 등이 있다 말했는데요. 자, 2번이 틀렸죠. 경상 지역이 아니고, 자, 평창 어디예요? 강원도죠. 강원도. 평창 대관령 눈꽃축제, 화천 산천어 축제. 깨끗한 물에서 사는 물고기라고 해요. 산천어가. 그래서 화천에서 산천어 축제를 하는데요. 이 두 가지 축제는 어느 지역이에요? 강원 지역의 축제입니다. 강원 지역의 축제이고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상 지역에는 어떤 축제가 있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경상 지역은 경상남도, 경상북도, 여러분 남쪽, 동남쪽에 위치해 있어요. 지역을 기억하시면서 거기에는 안동국제탈춤 페스티벌, 그리고 진주 남강 유등축제, 통영 한산대첩 축제, 진해 군항제, 대구 치맥 페스티벌, 부산국제영화제, 영덕 대게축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몇 가지만 제가 한번 메모해 볼까요? 유명한 게 통영 한산대첩 축제가 있습니다. 이 축제는 이순신 장군이 그 전쟁에서 승리한 것을 기념하는 축제이고요. 그리고 경상 지역 하면 부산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부산국제영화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밖에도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두 가지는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3번 충청 지역의 대표적인 축제로는 백제문화제, 충청남도의 부여, 공주가 백제의 수도라고 했어요. 그래서 백제문화제 맞고요. 보령 머드축제, 서해 쪽에 보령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도 이제 여름에 보령 머드축제를 하고 있거든요. 맞습니다. 4번 경기 지역의 대표적인 축제로는 이천 도자기 축제와 고양 국제 꽃 박람회가 있다. 맞죠? 이천, 경기도 이천이고요. 고양시도 경기도죠. 그래서 4번 맞고요. 지역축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16번 제주도는 세 가지가 많기 때문에 삼다도라고 불리기도 했는데 이 세 가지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1. 돌, 2. 대문, 3. 여자, 4. 바람. 자, 세 가지가 많아서 3, 다, 많다. 그런 섬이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세 가지가 많은 섬이다 말하는데요. 자, 이 세 가지에 들어가는 건 첫 번째 돌, 화산이 폭발해서 생긴 섬이기 때문에 돌이 많고요. 여자가 많았다 그랬죠. 왜냐하면 남자들이 물고기를 잡으러 배를 타고 나갔다가 기상 상황이 나빠지거나 해서 바다에서 죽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주도는 섬이기 때문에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답은 돌, 여자, 바람은 맞는 것이고요. 맞지 않는 것, 해당하지 않는 것은 2번의 대문이 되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제주도에 가면 대문이 있지만 예전에 제주도에는 대문이 없었어요. 대문이 없고 그 나무를 3개 꽂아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것들을 표시하는 정낭이라는 것을 사용했었거든요. 그래서 대문은 과거에 없었다고 합니다. 또 이제 여러분 들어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제주도는 세 가지가 없다 해서 대문, 거지, 도둑 이 세 가지가 없는 섬이다. 그렇게도 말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16번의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17번 전라 지역에 속해 있는 광역시는 1. 광주광역시, 2. 대전광역시, 3. 울산광역시, 4. 대구광역시. 자, 전라 지역에 광역시가 하나가 있습니다. 어딘가요? 네, 답은 1번 광주광역시입니다. 대전광역시는 충청 지역에 속해 있고요. 자, 울산광역시, 대구광역시는 경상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울산, 대구, 부산까지 경상 지역에 속해 있죠. 이렇게 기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18번 다음 중 지역과 그 지역의 축제를 연결한 것으로 옳은 것은 1. 강원지역 강릉 단오제, 2. 전라지역 부산국제영화제, 3. 충청지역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 4. 경상지역 대전 사이언스 페스티벌. 자, 맞는 것, 연결한 것으로 옳은 것은 몇 번인가요? 네, 1번이 정답입니다. 여러분, 강원 지역 하면 이게 조선시대의 큰 도시 앞에 글자를 따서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래서 강원 지역 하면 강릉하고 원주의 앞글자를 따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강릉의 단오제, 강원 지역 맞죠. 자, 전라 지역 하면 전주, 나주를 말하는데요. 부산국제영화제는 전라 지역이 아니고 경상 지역이죠. 경상 지역.
자, 전라 지역은 어디가 있어요? 광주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주 디자인 비엔날레가 전라 지역이고요. 자, 충청 지역은 대전 사이언스 페스티벌 축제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결한 것으로 옳은 것은 1번 강원 지역 강릉 단오제가 되겠습니다. 19번 한국은 전체적으로 동쪽에 산이 많아서 동쪽이 높고 서쪽은 낮다. 이러한 한국의 지형을 의미하는 말은, 한국은 전체적으로 땅을 보면요, 여러분. 서쪽은 낮고 동쪽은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도 보시면 서쪽은 얕고 동쪽은 깊다고 했었어요. 여러분 책을 한번 참고해 보세요. 그래서 동쪽이 높아요. 동쪽이 높고 서쪽이 낮아요. 이걸 뭐라고 하나요? 동고 서저 이렇게 말하죠. 동고서저. 그래서 동쪽은 높고 서쪽은 낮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제 비가 오면 아까도 설명했지만 비가 내리면 이 비가 물이 강이 되어서 서해 쪽으로 남해 쪽으로 흐르고요. 서쪽에는 평평한 땅이 많기 때문에 평야가 많이 발달해 있습니다. 쌀농사를 지을 수 있는 평평한 평야가 서쪽에 많이 발달해 있고요. 동쪽으로는 높은 산이 있어서 산지가 발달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0번. 국제적인 약속에 따라서 무장이 금지된 지역을 이르는 말로 남한과 북한 사이에 있는 휴전선을 중심으로 남북으로 각각 2km, 좌우로는 250km를 차지하고 있는 곳은, 자, 북한하고 남한 사이에 중간에 총이나 어떤 군사시설 같은 걸 설치하지 못하도록 무장이 금지된 지역을 말해요. 여기를 뭐라고 하나요? 네, 여러분 얘기해 주셨죠? 비무장지대라고 합니다. 자, 무장이 금지된 지역이다. 무장이 안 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비무장지대라고 하고 영어로는 DMZ 이렇게 말하죠. DMZ라고 하는데요. 북쪽으로 2km, 남쪽으로 2km, 4km로 해서 좌우로는 250km가 북쪽에서도 들어가지 않고요. 남쪽에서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는 사람들의 발길이 닿지 않기 때문에 자연 그대로의 모습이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연 그대로의 생태계를 볼 수 있고 다양한 동물들이 살고 있는 아시아 최대의 자연보호구역이다. 이렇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빨리 통일이 되어야 할 텐데요. 자, 이렇게 해서 20번까지 해서 지리 문제까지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이 책의 앞부분에 나오는 이제 기본 과정의 문제를 살펴보았고요. 다음에는 우리 심화 과정도 있어요. 그래서 심화 연습 문제도 준비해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수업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는 이제 심화 부분의 문제를 준비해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